우리가 결혼을 할 때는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해요. 핑크빛 환상. 딱 말 그대로 핑크빛이에요. 이 세상의 모든 부부가 결혼을 할 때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해요. 아, 내가 이 사람이랑 결혼함으로써 나의 이러한 부족한 부분들을 채움받아야지. 그죠? 그리고 저쪽도 마찬가지예요. 채움받으려고 하는 그 결핍이 있어요. 그 결혼을 딱 해보면 안 채워줘요. 채워주기는커녕 오히려 에너지를 빼앗기죠. 그래서 진짜 건강한 부부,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여기서 프로그램 같은 거 할 때도 어떤 프로그램이 있었냐면 결혼 전에 학교를 다녀야 된다. 신부가 되는 학교, 신랑이 되는 학교. 그래서 최소한 거기 학교를 졸업한 사람들만 결혼을 시키고, 그 다음에 엄마가 되는 학교, 아빠가 되는 학교를 졸업해야 임신을 하고, 이게 단계적으로 있어져야 된다라고 보는 게 뭐냐면은 너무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결혼을 시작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 환상이 깨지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의 결핍이 무엇인지를 먼저 알아보기. 이 사람은 결핍이 뭐구나. 예를 들어서, 아, 이 사람은 자기 엄마에게 따뜻한 사랑을 못 받았기 때문에 따뜻한 사랑을 원해. 아니면 남자 쪽에서는, 아, 지금 내 여자친구는 아빠가 되게 무섭고 폭력적이었기 때문에 부드러운 남자를 원해. 그러면은 서로 크로스로, 아, 이 부분을 내가 채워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결혼을 한다면, 한 사람은 따뜻한 엄마가 되려고 노력해주고 한 사람은 부드러운 아빠처럼, 아빠가 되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네. 서로의 남편과 아내가 되되 그거와 같은 그렇게 결핍을 채워주는 그런 사람으로 이렇게 서로 부부관계를 유지한다 그러면은 채움은 다 받으면서 섭섭한 마음이 없는 거예요. 근데 뭐냐면 내가 채움 받아야지 하면 기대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기대라는 것은 꽉 차는 기대를 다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엄마 같은 그 아내였으면 좋겠어. 그런데 늘 엄마 같을 수는 없어요. 큰일 나죠. 늘 엄마 같으면 뭐 엄마랑 살아야지 뭐 왜 아내랑 살겠어요. 그런데 그 기대에는 늘 못 미치니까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되기 시작하니 그냥 크로스로 서로의 결핍을 채워주려면 일단은 서로의 결핍을 알아야 된다. 반대로 너가 결혼하면 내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 라는 질문으로 시작을 하는 결혼이었으면 좋겠다. 나는 결혼을 하면 이런 걸 받고 싶어가 아니라 내가 결혼을 하면 나는 너한테 어떤 남편이 되었으면 좋겠어? 나는 너에게 어떤 아내가 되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면서 그 결핍을 채워준다면 가장 이상적인 부부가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기대하지 않기. 오히려 채워주려고 노력하기.